안녕하세요. 종로기술사 킴스터디반의 킴교수입니다. 어, 저는 유튜버 기술사 그랜드슬래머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오리엔테이션 시간으로 간단하게 저희 킴스터디 소개드리고요. 어떻게 공부하는지 이런 것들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목차를 정리해 봤는데요. 예, 기술사 취득의 필요성, 뭐 최신 기출 경향, 답안 채점 기준, 예, 우리 킴스만의 합격 전략, 그리고 그 전략 중에서 이 문제 유형 분석과 용어 답안 전략, 서술 답안 전략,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해외 쪽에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해외 현장, 그리고 신기술 같은 거 이런 것들 어떻게 소개를 해드리는지 그래서 말씀드리고, 공부의 시스템화, 그리고 우리 안에서 어떻게 동기부여를, 동기부여를 해드리는지 이런 것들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이 킴스만의 어떤 답안 차별화 전략 이렇게 하고 맺은 말로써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좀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자, 요거 기술사 취득의 필요성은 저 유튜버 그 기술사 그랜드슬래머 그 검색하셔가지고 보시면은 제가 별도로 녹음, 녹음해 놓은 것이 있거든요. 그거 내용을 보시면은 어, 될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어, 기술사에 대해서 요 어떤 혜택이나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기술사 어, 취득하고 나서 어, 갖는 여러 가지 어떤 어, 능력들, 또 역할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드렸으니까 지금 요 제가 정리해 놓은 내용이 거의 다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한번 참고하시면 될 거예요. 하여튼 삼십 대든 뭐 사십, 오십 대, 육십 대까지도 어, 연배가 좀 있으신 분들도 충분히 어, 저희 킴스에서는 합격을 하시기 때문에 어, 걱정하시지 말고요. 일단 들어오시면 됩니다. 예. 예, 다음으로 최신 기출 경향인데요. 요 영상도 제가 별도로 녹화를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백십삼 회 이후에 합격률이 좀 증가했다. 그래서 어, 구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의 전체적인 합격률을 유지하고 있고, 우리 건축 시공 기술사 그 어, 구에서 십이 퍼센트 이상 합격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저 백이십 회 같은 경우에는 십사 점 이 퍼센트라는 아주 엄청나게 많이 에, 그 뽑, 뽑은 그런 어, 사례가 있으니까요. 요즘 많이 뽑는 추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바로 준비하셔가지고요. 물 들어오실 때 준비하셔서 어, 바로 합격해서 나가시는 거, 어, 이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변별력이 좀 낮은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 남들이 쓰는 거와 똑같은 수준으로 쓰시게 되면 역시 또 합격이 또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어, 시험이 쉽게 나왔네? 아, 이번에 붙을 수 있겠다 하시는 분들이 오십팔 점, 오십구 점으로 굉장히 많이 떨어지시게 돼요.
어, 그 이유는 그 답안 특화가 안 돼 있다는 거죠. 즉 남이 쓰는 형식대로 다 같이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그 오픈된, 오픈된 그런 답안들을 보시고 이렇게 작성을 하시게 되면 손해를 많이 보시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오픈 강의에 뭔가 좀 깊은 내용들이 있다. 근데 그런 것들을 보시면 어떻게 보면 좀 더 손해이실 수도 있어요. 그렇게 쓰시게 되면 남들도 다 그렇게 쓰는데요. 예? 지금 쓰시는 음, 답안을 어, 열 명 중에 한 명 뽑는, 한 일 점 이 명 정도 뽑는 거잖아요. 그죠? 백 명 중에 열두 명 안에 들어가셔야 돼요. 그러면 본인만의 답안 특화가 되셔야 됩니다. 그런데 남들이 그 오픈 강의 해놓은 걸 보시면서 이렇게 쓰시게 되면 어떻게 돼요? 아무리 내용이 좋아도 차별화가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좀 자기만의 스타일대로 특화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저희 그 스터디반 같은 그 전문반에서 여러분들의 특성에 맞게 그렇게 맞춰서 만들어 드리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은, 어, 반드시 우리 스터디반이나 이런 전문적인 그 기술사, 어, 스터디반에서 반드시, 어, 진행하시는 게 훨씬 빠르고요. 예, 쉽죠. 예. 그래서 일단은 내년도 백이십오 회까지는 아주 합격 기회가 좋습니다. 뭐 그 이후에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모두 다 기술사가 될 수는 없기 때문에, 예, 어느 정도 인력이 차면, 예, 바로 또 이 합격률을 줄일 겁니다. 그렇게 조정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물이 또 빠지기 전에, 그죠? 바로, 어, 들어오셔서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을 거예요. 바로 지금이 기회죠. 다음은 없습니다. 예. 자, 그리고 답안 채점 기준, 요것도 제가 별도로 영상을 만들어서 이제 해드렸는데, 어, 아무래도 이제, 어, 정확성, 그리고 전문 용어를 잘 썼는지, 그 다음에 논리성이 있는지, 그리고 표현력, 연결성이 있는지, 또 응용력, 유연성, 안목의 정도, 그러니까 넓게 보고 답안을 쓰느냐, 그 다음에 어떤 방향성, 그 다음에 순발력, 어려운 문제들 이렇게, 어, 잡고 갈 수 있느냐, 또 소장의 어떤 자질이 있는 답안이 녹아 있느냐, 그죠? 그런 것들, 그리고 특히 면접에서 이런 것들 보죠. 네, 그리고, 어, 현장 아이템, 또 자기 의견이 또 들어가 있느냐, 이런 것들을, 어, 보고요. 실질적으로 이렇게 복합적인 것들을 백 분 안에 다 쓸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어, 답안에서 보죠. 여덟 문제 잘 쓰셔도요, 열 문제, 어, 어떤 기본 문제 맞으신 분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 자, 저희만의 이제 합격 전략이에요. 그래서 이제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는 이제 요런 좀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기출을 제가 또, 어, 기-, 정교하게 좀 분석을 해서, 어, 신규 예상 문제를, 어, 드리죠. 그래서, 어, 백이십 회 정도에는 연습한 거에서 거의 다 나와서 우리가 합격률이 좀 많았죠. 그리고 공부 시간을 그만큼 좀 단축을 시켜드립니다. 그래서 자체 키워드집을 또 만들어서 또 공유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키워드집을 계속해서 보시기 때문에 예, 논지력 있는 아웃풋 이런 것도 좀 나오실 수 있고, 그리고 필력 향상이나 또 우리가 어, 채점 기준을 알고 들어가기 때문에 감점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다 알려드리죠. 그리고 어, 저희 시스템을 해서 예, 공부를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립니다. 그래서 답안 첨삭도 해드리고요. 어, 공부 시간도 체크해드리고 하기 때문에 어, 그 참여율 그런 것들을 좀 극대화 시킬 수 있도록 또 해드리고요. 또 여러분 한 번쯤은 좀 기술사 시험에 좀 미쳐보자. 예, 좀 열심히 하시는 것도 좀 필요해요. 예. 그리고 같이 하기 때문에 또 서로 어, 또 시너지가 또 됩니다. 서로 서로 체크해주고 하기 때문에. 예. 어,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뭐 한 열 배, 스무 배 낫습니다. 그 다음, 어, 제가 또 해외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해외 신기술, 그 다음에 공법, 재료, 장비, 현장에만 있는 특화 아이템, 이런 거 철골, 레진, 피씨, 토공, 초공, 초고층, 그 다음에 기계화, 자동화, 초평탄, 이런 것들은 또 저희 킴스만의 어떤 특화 답안이 또 갖춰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예전에 이제 윤수의 대를 이어서 하기 때문에 저희가 합격생만 한 사오십 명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멘토들 중에서도 우등생들이 있어요. 용어 달인, 뭐 서술 달인 이렇게 있습니다. 이백 점씩 넘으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 위주로 제가 섭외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멘토 해드리고 시험 전에 모의고사 모의평가도 하고요. 그리고 어 우리가 어 일 년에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좀 잘 안 하는데, 예, 어 한 번 이상은 무조건 정기 모임을 갖습니다. 그래서 어 그 기술사를 어떻게 활용하고 계신지, 예, 또 어떤 회사의 어떤 이런 어 좋은 회사들의 인맥도 좀 우리가 가질 필요가 있죠. 그죠? 예, 그래서 인맥 관리도 좀 해드리고 해서 어, 좋죠. 네트워크 관리 좋죠. 그리고 어, 그런 분들의 어떤 그 조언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취약점을 보완하고, 예, 이렇게 모의평가도 진행합니다. 그런데 나이대가 좀 저희는 여, 광범위해요. 그래서 삼십 대에서 육십 대까지 계시고, 어, 그 나이대에 맞게 맞춤 합격 전략을 짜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좀 자랑하는 우리 킴스만의 특화 모형자가 있어요. 그래서 이 모형자를 쓰시면 저희 답안, 어, 레이아웃대로 특화해서 빨리 쓸 수가 있습니다. 저희 특허자는 누구나 금방 쉽게 쓰실 수가 있고 빠르게 답안 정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니, 그런 게 있나요? 있어요. 네, 만들었습니다, 제가. 그런 것들도 같이 공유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레이아웃 잡기 어려워 하시는 분들, 아, 어떻게 해야 이게 답안이 좀 특이하게 보일까 이러신 분들 다 만들어 드리니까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오시고요. 그 다음에 그림 장판지 하고 어, 지침서, 그 다음에 이런 기준, 법규 이런 것들 반복하고 이해, 이해하고 내거토하는 이런 훈련들을 킴스에서는 합니다.
어, 그림 장판지는 저희가 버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기출이 많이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이것은 뭐 바이블입니다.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가지고 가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서브노트를 끝내드림과 동시에 요 그림 장판지도 끝내드립니다. 예, 금방 외울 수 있게 해드리니까 뭐 굳이 외우지 않더라도 주요 부분은 생각날 수 있게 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믿고 따르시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문제 유형 분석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그 어떤 문제 유형들이 기술사 시험에 나오는지, 그래서 그 문제 유형에 따른 답안의 특성에 맞는 그런 어, 방향성을 잡아서 답안을 쓰실 수 있게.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제일 자랑하는 그 킴스의 코어 키워드 노트입니다. 키워드 집인데 키워드만 발췌를 해가지고 각 짧게 짧게 보시고 바로바로 넘어가실 수 있게. 그래서 용어 상하권을 예, 하루 만에 다 보실 수가 있어요. 우리 키워드 집으로. 예. 요 가린 거는 좀 뭔가 실제 수강하시는 분들에게만 공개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픈 강의 때는 저희 공개하진 않고요. 예, 답안 전략에 대해서 이제 로직, 우리가 이제 논지 연습을 하는 건데요. 이제 각 그 문제마다 예, 논지 연습을 짧게 이렇게 예, 적어 보고요. 실제로 어, 답안 하나를 다 작성하는 시간을 더 줄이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어, 대제목을 잡는 연습, 그 다음에 어, 대아이템, 중아이템, 소아이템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결론의 어떤 어, 방향성 이런 것들을 논지 연습을 통해서 어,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제일 중요한 그 연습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저희 킴스 어가 그 윤스, 윤스의 어떤 대를 이은 킴스만의 어떤 고유한, 그리고 이제 서브노트 요거는 이제 오픈된 그 동영상이 있어요. 영상이 있는데 그거랑 이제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작성한 거고요. 서브노트 작성하는 방법도 제가 어, 좀 더 디테일하게 어, 강의를 들으시게 되면 이제 알려드릴 겁니다. 이렇게 딱 봤을 때는 뭐, 뭐 별거 없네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자, 이게 이제 어떻게 변하는지, 이제 어떻게 내 어, 주요한 그 합격 전에 그 비법서가 되는지, 이 서브노트를 작성하고서 끝이 아니죠. 예, 계속 업데이트를 해 나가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불, 서술 답안 전략, 마찬가지 서술 전략도 일단 그 문제 유형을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문제를 읽는 방법이나 이 문제에서 어떤 것을 물어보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예, 문제를 해체를 합니다. 딱 해체를 해서 여기서 우리가 써야 될 말들만, 아, 써야 될 답변들만 이렇게 골라내서 하는 작업이 있어요. 하여튼 그것도 어, 수업의 시간에 진행을 해 드릴 겁니다. 네, 마찬가지 서술 답안도 이렇게 논지식으로 우리가 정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부 시스템화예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우트 지속적으로 동기부여를 해드리고요. 체크를 해드립니다. 네. 자랑하는 일일 시험이 있고요. 그 다음 어, 해외 현장, 제가 뭐 일본 현장에서도 있었고, 그 다음에 각종 박람회나 각, 어, 주, 유수의 어떤 그 격년에 이루어지는, 어, 미국이나 어떤 독일, 예, 또 다른 뭐 중국 뭐 이런 박람회를 제가 자주 참여를 하기 때문에 이런 데서 나온 신기술들, 신장비들, 신재료들, 그쵸? 이런 것들을 어, 공유를 해드리고요. 그 선진국에서 진행하고 있는 그런 어떤 시공 사례나 이런 것들을 어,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만의 그 맞춤 전략 특화 모형자가 있어요. 예, 요거는 제가 다 가려놨죠. 예, 공개하면 또 안 되겠죠? 예, 저도 먹고 <laughs> 살아야겠죠? 그죠? 예, 두 개가 있는데 요거를 또 어떤 때 어떻게 쓰시는지는, 예, 또 별도로 알려드립니다. 요거 연습하는 시간도 가질 거고요. 그래서 어, 그 돌 안에 있는 검이다. 그죠? 그 아더왕의 검이죠. 엑스칼리버. 예. 그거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요걸 쓰시게 되면 일단은 답안 작성하는 시간이 오 분 십 분 남으세요. 예, 이거 쓰시면. 답안이 너무 단조로워지지 않을까요? 아니요. 전혀 아닙니다. 우리 그 논지 스타일에 맞게 쓰는 방법이 다 있고, 제가 두 번 써봤거든요. 두 번째 썼을 때 제가 붙은 거예요. 예, 그래서 첫 번째 썼을 때 백구십 점 넘었고요. 두 번째 때 이백구 점 넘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뭐 충분히 효과는 제가 입증했고, 요걸로 요번에, 어, 백이십 회 때 보신 분들이, 어, 두 분이 백 분이 이백 점이 넘었고요. 한 분이 백구십 점 넘었죠. 예, 여튼 잘 하셨고, 그리고 나, 나머지 분들 공부 진짜 안 하시는 분들 이거 쓰시면은 오십 점 중후반대 나옵니다. 예, 공부 진짜 안 하시는 분들, 예, 막 사십 점 나오신 분, 오십 점 초반대 나오시는 분들도 기본적으로, 예, 올라가요, 점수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부 조금만 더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점수대별 공략 방법은 이제, 어, 사십 점대 이하, 그죠? 그런 분들은 이제 본 서브노트를 작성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필력이나 필속 향상, 그리고 넓은 안목을 갖추셔야 되고, 기본적인 공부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어, 제가 또 서브노트 어, 영상도 별도로 올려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어, 충분히 참고가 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별도로 추가적으로 제가 수업하면서, 어, 서브노트에 대한, 어, 잘된 예시문, 안된 예시문들 보여주, 보여드리면서 요것도 여러분들이, 어, 더 잘 다듬을 수 있게 해드리고요. 오십 점 초반대 분들은 이제 저희 키, 키워드집으로 이제 공부를 시작하시고요. 그리고 논지 연습, 그리고, 어, 기술 지침서도 제가 해드리죠. 그 다음 답안 작성 연습 기본적으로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자, 이제 오십 대 중후반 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하셔야 될 분들은 예, 답안 특화 연습을 들어갑니다. 그리고 우리 킴스 주요 문제, 예, 제가 찍어드린 문제들을 어, 백 분 모의고사로 진행을 해요. 용어도 있고요, 서술도 있습니다. 그 문제들만 하시면 돼요. 예, 제가 내드려요. 그 다음에 서브노트 특화법, 예, 그쵸? 아, 아까 그 서브노트 특화법을 이제 공부를 해, 하셔야 되는데 서브노트가 이제 너무 좀 지루, 지루하거나 너무 단조롭거나 이럴 경우에는 좀 보시기가 시, 싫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더 업그레이드 하는 방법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킴스 키워드집 통달, 그죠? 예, 요쯤 되시면 키워드집은요, 예, 하루에 두 번 이상 보셔야 돼요. 예, 하루에 두 번 이상 용어 상하집을 키워드집으로 본다고요? 가능합니까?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기존 합격생들 교류, 예, 계속 이, 이용을 해드리게 합니다. 그래서 모의고사, 그 다음에 일일 시험 또는 어, 전주 시험 보기 전에 또 첨삭할 수 있게 해드리기 때문에, 즉 교수가 보지 못하는 그분들만의 어떤 노하우가 있어요. 예. 여러분하고 또 맞을, 또 맞는 분이 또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또 코칭 받아서 또, 어, 일, 이 점 정도 더 나와서 또 붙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제가 좀 많이 신경 써서 해드립니다. 그리고 예상 문제 도출, 그리고 예상 문제를 마스터할 수 있게 그렇게 좀 해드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특화 모형자, 그거 실전 연습할 수 있게 그거 해드리고, 어, 예상 문제에 대해서 구십구 퍼센트 정도 숙지를 하죠. 그러면 여러분들 예상 문제에서 한 세네 문제 나오면 다 쓰실 수 있겠죠. 그것도 특화된 답안으로, 그죠? 예. 그래서 붙으시는 거죠. 그리고 시사성, 어, 신규 문제를 같이 이제 도출합니다. 어디서 나올 것인가. 예. 여러분들이 지금 저희 수업을 듣지 않으신 분들은 도대체 어디에서 이 문제들을 뽑는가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 어, 저희는 알고 있죠. 그래서 저희는 같이 그것을 출제자의 마음으로 뽑습니다. 어떤 문제를 낼까? 예, 이번엔 요 문제가 나올까? 뭐 조금은, 어, 그런 한두 문제를 잡기 위해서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안 하니, 안 하는 것보단 낫죠. 왜냐면 지금 요 문제를 도출하지 않아도 예전에 도출했던 문제들이 또 나, 다음 문제 또 나올 수 있거든요. 실제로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요것은 반드시 제가 또 신경 쓰는, 어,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하고요. 여러분들도 더 자신감이 있어요. 이런 문제들까지 다, 예, 알고 계시면. 저, 전혀 듣도 보지도 못한 문제가 나와버리면 멘붕이 오잖아요. 근데 이렇게 감이라도 잡고 가시면, 어? 이거 저번에 준비했던 문제인데? 이렇게 가시면, 예, 훨씬 부담이 덜 됩니다. 기억은, 그리고 모르는 문제 작성하는 훈련 제일 중요하죠. 예, 여러분들이 당황하지 않고, 예, 요런 문제들을 어쩔 수 없이 선택했을 때 작성하는 방법들, 요런 것들을 훈련을 시켜드립니다.
네, 힘드시죠, 그죠? 어, 직장도 그렇고요, 가정도 그렇고요. 아마 가장 바쁘실 때고, 어, 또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은퇴하실 나이도, 그죠? 그죠? 힘들어요. 건설업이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어요. 예전에는 예전 좋았던 시설 다 지나갔죠, 그죠? 아, 저도 그런 예전 좋았던 시절을 보고, 어, 이 건축을 시작했는데, 아, 요즘 너무 재미가 없어요. 힘들기만 하고, 그쵸? 하지만 기술사 따지면 또 제이의 인생이 시작됩니다. 아, 한때는 잘 나갔었는데, 그죠? 예, 슬럼프가 오죠. 이 기술사로서 이 슬럼프를, 예, 여러분 뚫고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기운 내, 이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버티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그죠? 네, 어려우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랬었고요. 예, 힘든 아빠죠, 그죠? 너무 힘들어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누굽니까? 예, 그 이름도 거룩한, 그죠? 세대주죠. 예, 열심히 뛰어, 뛰어가셔서 바톤을 넘기셔야 돼요, 그죠? 예, 바톤을 받으셔야 되고, 그죠? 나의 피난처, 그리고 나의 힘이 되는 나의 가족을 위해서 이제 깨어날 때죠, 그죠? 예. 어, 우리, 어, 날 믿고 날 선택해준 최대 주주, 그리고 우리 소액 주주 원, 투, 그죠? 쓰리 계신 분도 계시고, 여튼 우리 가족들을 위해 음, 세대주가 열심히 뛰어야 되겠습니다. 근데 그냥 막연하게 뛰시게 되면 어때요? 너무 힘들죠? 기술사 일단 장착하시고 한번 뛰어보세요. 네, 확실히 발걸음이 가벼워지고 어깨가 펴지고 자신감이 있으실 겁니다. 그건 제가 장담합니다. 저도 그렇게 됐으니까. 자, 여러분들, 어, 같이 하게 되실 분들한테 제가 좀, 어, 꼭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정말 간절하냐 절박하냐 이거예요. 여러분, 어, 기술사 시험은요, 네, 절박하셔야 돼요. 아까처럼, 그죠? 어, 좌절 또는 슬럼프, 또 벼랑 끝에 손, 그죠? 절망한 아빠, 지속적으로 계속되는 우리 경제적 악화, 그죠? 불안한 고용, 구조조정도 또 있을 거고요. 또 은퇴하시고 퇴직한 다음에 생계가 또 불안하시죠. 또 우리 젊은 층들, 샌드위치 중년들, 그죠? 도대체 언제 끝나는 거야 나의 계약직은, 그죠? 이런 서러움들, 계속 줄지 않는 그런 마이너스 통장, 그죠? 자, 이 모든 것을 기술사는 해결해 줍니다. 자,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주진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최소한 어느 정도 해결을 해줘요. 네. 그리고 그건 여러분들이 기술사를 어, 합격하시고 나서 어, 더 만들어 가시면 돼요. 음, 장롱면허가 될 수도 있어요, 기술사가. 근데 그렇지 않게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꾸준하게 그 기술사를 가, 라이센스를 가지고 어, 이용하시면 충분히 이 모든 것들 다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또 기술사 합격하고 나서 이제 가치관이 좀 많이 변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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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너무 돈, 돈 하니까, 그죠? 삶이 좀, 어, 삭막하고 좀 그랬어요. 외롭기도 하고. 근데 요즘은 많이 바뀌었죠. 지금 보시면 막 뭐 글로벌 리더, 인재 양성, 그죠? 삶의 여유, 애국헌신, 예, 사회공헌, 예. 와, 뭐야. 너무 가식적이지 않나요? 그죠? 근데 이렇게 돼요, 사람이. 저도 제가 이렇게 될 줄 몰랐습니다. 뭔가 아이들을 위해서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이제 그렇게 좀 노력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충분히 저처럼 어, 그렇게 변하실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좀 더 삶이 윤택해지고 보람도 더 있어지고요. 그렇게 되더라고요. 하여튼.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목표는, 킴스의 목표는 여러분들의 최종 합격입니다. 필기만이 아니에요. 저희 면접까지도 다 추진을 해드리기 때문에 어, 일단 킴스터디로, 네, 들어와 들어와 해주시고, 여러분들 절박함으로 일단 정신무장 하시고요. 그리고 어, 저희 킴스 오신 거 천운이에요. 천운. 아세요? 저희 천운입니다. 솔직히 저는 이런 스터디가 있다는 것조차도 몰랐어요. 근데 제가 아는 지인이 합격을 해서, 예, 이게 어떻게, 어, 물어봐 들어오게 됐는데, 들어오고 나서 이제 저도 합격을 이 스터디를 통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요 영상을 보시거나 제 말씀을 듣고 계신 분들, 또는 오프라인으로 제 강의를 드시, 들으시는 분들, 오픈 강의 들으시는 분들 다 천운입니다. 네, 이제 신이 이제는 기술사를 여러분들을 드리기 위해서 저를 만나게 해주신 거예요. 전 그렇게 생각해요. 네, 저도 예전에 수험생 때 그렇게 생각했고요. 여튼 여러분들 요 시작이 반이고요. 우리 킴스 동영상 보시는 거 자체가 일단은 반은 합격, 합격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 빨리 하루 빨리 들어오셔서 같이, 같이 공부하셔서 집단 지도, 지성을 이용하셔서 같이 공부하시는 게 혼자 하시는 것보다 백 배 낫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저희 그 킴스에서는 제일 그 강조하는 게 예의입니다. 예의. 예. 상대방을 존중하는 그런 마음, 예의. 그죠? 상대방을 어, 이해하는 그런 공감력, 그런 것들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특히 면접 보실 때 그런 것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기를 붙으셔도 면접은 바로 다 일 차에서 합격을 이제까지 하셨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희 쪽에 같이 들어오셔서 저희 킴스 일원으로, 예, 그리고 합격하셔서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술사로서 또 왕성하게 활동할 수 있게 또 저희 가이드까지 다 해드리니까, 아, 일단 들어오셔서, 예, 예, 느껴보십시오. 예, 함, 함께 하시고요. 자, 여러분들 기다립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